토토야, 너무 안 더워? 괜찮아? <laughs> 토토야, 꼬리 어디 가버렸어? 어? <laughs> 아가. <laughs> 이고. <laughs> 우리 Toto 콧구멍 여기 있네. <laughs> 엄마가 턱을 만져줘야지. 우리 Toto 턱 만져주는 거 좋아해요. 토토야. <laughs> 엄마 믿고 와줬으니까 엄마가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해서 다 지켜주고, 어? 엄마 삶의 가장 따뜻한 곳에서 편하게 가. 뒤돌아보지 말고, 알았지? <laughs> 너도 죽음까지도 다 엄마한테 놓고 가. 편하게 애쓰지 말고. 엄마는 괜찮아요. <laughs> 너가 나한테 준 마음을 내가 알아. 토토야. <laughs> Toto 만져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사랑해. <laughs> 엄마 믿어줘서 고마워. <laughs> 엄마 삶의 가장 따뜻한 곳에서. 알았지? 엄마도 열심히 잘하고 있어. 우리 토토의 시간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엄마 삶이 가지고 있는 어둠은 뭐랄까? 그 책임을 생각을 하면 적어도 내 삶에서 가장 무거운 건 아니게 되는 것 같아. 심리학에서 공포라고 하는 걸 이겨내는 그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그 공포랑 대적해서 그 공포를 이기려고 하기보다 그 공포보다 더 중요한 목적을 만들어서 그 목적을 달성하는 데 집중하는 거거든.
나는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아. 그런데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감정의 밑바닥을 이렇게까지 들여다보는 이유는 정말로 나한테 일어났었던 일들이 무엇이었는지 제대로 느끼고 싶어서 그래. 그때의 나는 그 감정들이 너무 버겁고 무서워서 버리거나 억누르거나 그것도 아니면은 나한테 정말 일어난 것과 정반대의 것을 그냥 만들어서 그것에 매달리거나 이제 소위 말하는 환상 같은 도피 같은 거지. 그렇지만 아무리 그렇게 억누르고 해도 그 감정이 나한테 요구하는 것들은 반드시 내가 치러야 되거든. 그게 현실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지독해서 솔직히 너무 놀라고 있긴 하지만 난 내 인생에 일어났었던 일들을 티끌만큼도 미화하거나 부정하거나 용서하고 싶지 않아. 그런 방식으로. 그걸 있는 그대로 다 여기에서 보고 제일 중요한 건 아직 엄마한테 오지 않은 시간, 미래에서 그런 것들을 절대로 따라잡지 않도록 할 거야. 절대로. <laughs> 시끄러워. <laughs> 나는 이상적이고 완벽한 환상 속에 사는 것보다 불완전하고 잔혹한 현실이 더 좋아. 거기서 살다 갈 거야. 한평생 자기 자신이 되는 게 가장 두려워서 도망치는 거. 거기에 온 힘을 다하며 사는 게 인간이더라. 그 짓거리를 안 한 인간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나도 그런 인간들 중에 한 마리니까 할 말은 없으나 그 짓거리는 하지 말아야지. 사람이 사람에게 참 별게 없는데 너무 별거인 척 하는 게 문제인 거야. 그것에 반해서 토토야, 너가 내 삶에 온 건, 응? 이거 Toto 털 들어왔냐? Toto 털이다. 그 인간하고 이어진 그 시간을 굉장히 옅어지게 해줬어. 그게 동물과의 연애 참 무서운 점이더라고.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너를 미워했나 봐. <laughs> 내가 너하고 정서적인 애착을 가지면서 자기들하고 이제 그 정서적 애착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굉장히 싫어하더라고.
인간이 이렇게 이름 붙이는 되게 대단해 보이는 것들에 너무 텅텅텅 비어져 있는 게 너무 우스워. 너무 미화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단어들의 그러나 진실이 내 과거는 그렇다 칠 수 있는데 나는 앞으로 시간에서 내가 과거에 마주했었던 걸 정말 티끌만큼도 먼지만큼도 절대로 그것이 이 시간으로 따라오지 않도록 하고 싶어서 그래. 남아있는 삶은 내가 이제까지 해온 것에 대한 보상이잖아. 인간이 징글징글한 것도 맞는데 그리고 그들의 악이 굉장히 깊은 것도 맞지만 핵심은 그게 아니야. 그 애들하고 맞서 싸워봤자 어차피 허송세월인 거고 정말 내가 나를 도울 수 있는 건 내 안에 있거든. 그리고 그게 뭔지도 알고. 물론 그걸 타자한테 기대하지 않는다는 건 되게 중요한 거긴 하지만 애초에 타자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없다고. 걔네들은 밑져야 본전이야. 빼앗기지 않으면 그만인 거지, 다행인 거지 얻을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걸 알게 되고 나니까 세상에나. 그건 애초에 타자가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 도대체 이제까지 난 뭔 짓 해온 건가 싶더라. 사람이 인생 최초에 그 자신 안에 있는 것에 대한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 결핍 말이야. 그게 이어지고 나면 무의식적으로 그때 채워지지 못한 걸 타자한테 계속해서 원하게 돼. 굉장히 그게 무의식적인 거고 동시에 본능적인 거긴 해. 그 한정된 시기에는 분명히 외부를 향하고 있는 건 분명히 맞거든. 근데 그건 그 시기이기 때문에 유효한 거야. 내가 아무것도 혼자서 못하고 남이 나한테 준 젖만 쪽쪽쪽 빨면서 살아남을 수 있고 남이 내 똥기저귀 다 갈아줘야 되고 남이 없으면은 제대로 숨도 못 쉴 수 있고 죽고 이런 상태에서만 <laughs> 그냥 그 한정된 시기야 정말. 그 시기가 지나쳐버리면 끝나는 거야. 근데 그게 그때 제대로 건강하게 진정성을 갖고 이어진 연결이 아닌 우리가 애착하고 그런 진정성 많이 이야기하지 하지 attachment하고 그 다음에 authenticity하고 이 두 가지에서 일어나는 그러니까 이 불협화음이죠. 이 결핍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거의 가장 큰 저주가 뭐냐면 그때 내가 그 시기 때 채워지지 못한 그 결핍과 그런 어떻게 보면은 불협화음, 내면에 있는 어떤 불균형이나 그런 거를 외부에 계속해서 바라게 된다는 거야. 강박적으로 어떤 의미에서. 인간이 사는 세계가 사실 그 강박 전체거든. 막 사람이 사람한테 뭘 줄 수 있고 막 인간이 인간끼리 서로 막 이런 걸 진짜 한가득 하잖아요. 이 세상 자체가. 뭐 드라마나 영화는 아주 그냥 사람이 사람을 구원하죠. 네. 사랑이 세상을 다 구원하고. 근데 실제를 딱 들여다보잖아? 그게 저주야. 그때 그 시기 때, 한정된 시기 때는 내가 타자로부터 온전하게 나를 열고 그게 연결이 되기를 바랬었어, 진심으로. 근데 그게 되지 않았잖아. 그러면 그건 끝난 거야. 그리고 그 핵심은 연결인 거야, 결핍이 아니라. 근데 그걸 이제 계속해서 그 결핍을 강박적으로 타자한테 이제 원하게 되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다른 타자들도 다 나랑 똑같은 신세라는 거지. 걔네들이라고 뭐 막 엄청나게 채워져가지고 막 그런 절대 아니거든. 인간 다 똑같아. 오히려 나보다 걔네들이 훨씬 더 찌질하고 못났어. 걔네들은 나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문제를 대면하지도 않고 그걸 대면해야 될 필요성도 못 느끼고 그것에 대한 노력도 일말도 하지 않아. 어떻게 저런 걸 하지 않을까 나는 신기한데 걔네들은 또 내가 신기한가 봐. 나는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살 수 있는 게 아닌 거면 왜 살아? 그러려고 사는 건데. 근데 그 애들은 진짜 그런 걸 안 하더라, 티끝만큼도. 자신의 내면 아이하고 만나지도 않고 그냥 그 불협화음, 그 인생의 그 시기 때 가진 결핍이 주는 고통들이 어마어마하거든. 그거를 해소를 하는데 열중하고 있어. 어디에서? 타자의 세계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솔직히 그 세계에서 우리가 서로를 절대 도울 수가 없거든. 그 절대 도울 수 없는 세계에서 도움을 구하게 되는 게 저주라고. 아, 바닷물로 계속해서 그 갈증을 식히는 건데 애초부터 바닷물로 갈증을 삭혀줄 수가 없는 거지. 근데 그게 저주야. 그걸 깨달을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어, 그걸. 나도 이렇게까지 쓸모없을 줄 몰랐어, 타자가. 근데 얘네들이 애초에 나한테 줄 수 있는 것들도 없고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알게 되고 나니까 이건 애초부터 얘네들하고 이렇게 관련이 없는 거잖아. 나도 그걸 깨닫고 되게 벙쪘었거든. 근데 왜 내가 얘네들한테 이렇게 뭘 물어야 돼? 이제 그때 딱 깨어났지. 그리고 또 하나, 얘네들 다 정상인인 척하고 살지만 속은 아주 개판이야. 그저 그 애들은 그 결핍들을 감추는 법을 배웠고 그 결핍을 가학성으로 풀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웠을 뿐인 거야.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본인 스스로를 공감하고 본인 스스로를 연민할 수는 없는 거지. 그 능력도 잃어버린 거지. 그걸 가학성으로 바꾸게 그걸 파괴로 바꾸게 되면 그거는 절대로 그 흐름을 바꿀 수가 없어. 끝난 거야. 정말로. 그게 진짜 악이 가지고 있는 무서운 점인 것 같아. 그 흐름을 한번 선택한 애들은 절대로 거기서 그걸 못 바꿔. 그래서 우리 에코이스트도 솔직히 말을 하면 머저리인 건 똑같긴 한데 나도 에코이스트였기 때문에 내가 나 자신을 봐도 마찬가지야. 거기 짝짝꿍 하고 있으니까. 근데 에코이스트들은 그래도 치유의 그 여지가 있는 게 에코는 연민이라고 하는 감각을 유지를 하고 있잖아. 그 애들은 공감이나 이런 감각들을 버린 건 아니거든. 어떻게 보면 그걸 너무 유지를 하고 너무 가치가 없는 대상들을 향해서 너무 그거에 막 매몰돼서 그게 문제인 거지만 진짜 사랑이라고 하는 거에 너무 많은 가치를 두는 게 에코들인 거고 나도 내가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이해를 하는데 이제 나르시스트 같은 경우는 정반대 동전의 양면이야. 사디스트 그다음 마조이스트처럼 사디즘이야 정말 이거는. 근데 이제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런 공감하고 연민이나 뭐 쉽게 말하면 용서나 이해나 이런 기질을 다 약점으로 인식을 하고 그걸 다 버렸어. 그러니까 그 게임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걔네들 그걸 약점으로 인식해. 속으로 비웃는다고 에코이스트들 그런 면들을. 그걸 약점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으로 그걸 어떻게 보면 조종하고 사냥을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그 애들이 갖게 되는 가장 커다란 거는 그들 본인 스스로도 절대 진심으로 공감할 수가 없어. 걔네들을 공감할 수 있는 힘 자체가 없거나 혹은 상실됐기 때문에 스스로를 반드시 공감을 해야 진짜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힘들어, 솔직히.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해. 내가 나 자신을 공감하고, 내가 나하고 만나고, 내가 나하고 친해지고, 내가 나를 용서하고, 내 안에 나를 향한 적대적인 에너지를 내가 해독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핵심이 되는 게 공감인데, 나르시스트나 악성 인간들은 이걸 못하지. 걔네들은 남을 공감하지 못하는 거지만 본인도 공감하지 못하거든. 물론 나르는 great myself죠. 위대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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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난리지. 나, 막, 나의 감정, 막, 뭐, 나. 근데 그 애들이 하는 거는 그 심취인 거고, 걔네들이 만든 이미지에 대한 집착인 거고, 공감하고 연민은 다른 거야. 그거 되게 어려워. 그 공감은 진심으로 자기 자신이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서 내가 내 편이 되어줘서 느끼는 건데, 나르는 자기 자신한테 굉장히 냉혹해. 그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이미지 자체가 사실은 없지만, 그 애들의 진짜 자기 자신과 그 애들과의 관계는 엄청나게 적대적이야. 그걸 나는 실제로 내가 느낀 적도 있고, 내가 이제 그 애들을 내가 관찰하는 입장이 되면 나는 훨씬 더 잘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심리학적 지식이 없었는데도 생각을 했었어. 얘는 내가 태어나서 본 사람들 중에서 자기 자신을 가장 증오하는 애다. 왜 이렇게까지 스스로를 미워하지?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지금도 나. 그때는 지식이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근데 걔 진짜 자기 막 이런 거에 환장하는 애거든. 막 자기 미화 막 이런 거에 되게 막 이런 애인데도 그 애가 가지고 있는 되게 내가 그때 봤었던 그 사람 내면의 열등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열등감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 너무나 심각했어. 상태가. 근데 이제 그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일 거야. 그 사람도 내가 그 사람의 그 모습을 알아봤다는 걸 알았을 거고. 뭐 어쨌든 시끄러워서. Toto야, 그 주식캔 먹을래? 뭐 어쨌든 아, 이거 내가 여기서 그림을 다 소화를 해내고 그 다음 시간을 엮어내야 되는데 솔직히 너무 심하게 빡이 쳐서 <laughs> 와, 진짜 너무너무 내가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너무 심해, 진짜. 솔직히. 진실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내가 다 소화가 안 돼. 우리 사람 조심합시다. <laughs> 이것들을 내가 아예 다 치워내고, 그래, 그것도 그렇게 정말 극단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자. 그게 나을 것 같아. 도움이 안 되니까, 나한테. 근데 너무 악랄해. 해답이 그 애들을 내가 비난하는 거에서 솔직히 아무것도 찾을 수 없다는 거 내가 알거든. 그래서 그쪽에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지만, 물론 인간의 악을 명확히 보는 건 중요하니까. 그걸 명확히 인지를 하고 내가 대처를 해야 되니까. 이제까지 내가 갖고 있던 경계보다 훨씬 더 단단하게 세워내야 되니까. 단호하게. 그렇긴 한데, 와, 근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 정말. 내가 내 어둠을 내가 나 스스로 나는 깨어났기 때문에 솔직히 이걸 볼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근데 정말 너무너무 이 동물이 도대체가 이쁘게 볼 수가 없어. 도대체가. 이거는 내가 경험해온 학대적 경험 때문인 게 아니고 내 개인적 감정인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팩트로서 진짜. 그러니까 이 분노 나 밖으로 안 토해내면 이게 나를 이렇게 향할 텐데, 이게 내 악성 초자인데, 이거 솔직히 이 분노를 밖으로 꺼내기 시작하면 스케일이 너무 커져가지고 나 그게 좀 감당이 안 되는 것도 있어. 스케일이 엄청 커져. 이제 그리고 이거를, 그치, 스케일이 엄청 커져. 야, 인생 졸라 외롭다. 정말. 진짜 나 말고는 아무도 없는 거네. 나 자신 말고는 이 공간에. 아, 우리 Toto 빼고? <laughs> Toto야. 우리 Toto도 그렇고, Toto야. 자연이 나한테는 커다란 힘이지. 난 니들 참 좋아. 인간으로서 니들한테 하는 잔혹한 행위들 적게 하고 살려고 되게 노력해. 고기 섭취하는 방식도. 니들은 정말 좋아. <laughs> 모든 생명은 다 좋아. Toto야, 알아, 엄마. 이게 스케일이 커진다. 우리 Toto 엄마가 피곤하게 하지 않고 이 스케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응? 우리 Toto는 겁이 많아가지고 이사하거나 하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나는 우리 이렇게 나이도 좀 많이 있는 애가 나는 그 스트레스 주면서 이 애 수명 깎아먹게 하고 싶지 않거든. 나한테는 이 애가 내 인생에 제일 중요한 거야. 나 자신보다 중요하단 말은 못하겠다. 내가 만약에 나 자신을 못 지키면 우리 Toto도 못 지키는 거니까. 그치? 내가 제일 중요한 한데 내가 나 자신을 포기하면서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야. 나는 절대 스스로를 포기하면서 이렇게 자신한테 무언가를 요구하는 인간들은 절대 상종 안 하거든. <laughs> 어쨌든 근데 인간들한테는 그러지만 우리 Toto한테는 내가 아, 그나저나 스케일이 너무 크다. 근데 나는 저 안에 그렇게 고개 숙이면서 들어가서 나 그렇게 못 살아요. 그렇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이 불이 나를 태울 거야. 내 수명을 갉아먹을 거라고. 그러나 저들과 싸우고 싶지는 않고 이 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밖으로 꺼낼 수 있느냐. 나 저들과 싸우고 싶지 않아. 전혀. 그게 진짜 고민이다. 이 문제는 내가 내내 미뤄왔었어. 지금 이 시기 때 대면하려고. 들어갈래? 더울 텐데? 또 들어가 거기로? 응. 아무리 힘들고 버거워도 절대 포기 안 해. 나는 이 시기 때 이 문제를 대면할 거 알고 있었다니까. 그 전부터 내내. 그 타이밍을 기다린 거지. 내 목숨줄이 끊어진다고 해도 나는 이거 절대 포기 안 해. 끝까지 간다. 내 고집을 모르네. 어렸을 때 하도 얻어맞아가지고 내가 우습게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였던 것뿐이야. 근데 내가 사랑하지 않은 이상, 그들을 지켜야 될 이유가 없는 이상 나도 절대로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 내가 무언가를 사랑한다면 한없이 약해질 수 있는데 내가 그것들과 진심으로 이어진 게 아닌 거라면 나도 내가 무슨 짓까지 할 수 있을지 나도 모르거든. 사랑이라면 전부를 다 줄 수 있지만 또한 그러하기 때문에 사랑이 아니라면 전부를 다 파괴할 수도 있다는 뜻이야. 중간은 없어요. 99도 없고 100 아니면 0인 거지. 그게 마음인 거지. 그러니까 사랑하는 대상 한번 만나면 지키려고 온 힘을 다해야 되는 거고요. <laughs> 귀염둥이. <laughs> Toto 간식 새로 줄게요. 오늘 양치합시다.